눈밑지방재배치 수술을 선택하기 전에 상담을 많이 받아보실 텐데 병원마다 조금 얘기가 달라서 혼란스러운 그런 점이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. 저도 솔직히 이 부분은 <laughs> 말씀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은 있는데 그래도 명확하게 객관적인 그 가이드라인은 있을 것 같습니다. 눈밑지방재배치가 굉장히 인기 있는 수술이다 보니까 원장들도 관심들이 많고요. 소비자도 관심이 많죠. 그렇기 때문에 많은 병원에서 눈밑지방재배치를 잘 하려고 노력을 하겠죠. 눈밑지방재배치는 일단 흉터가 없기 때문에 성형외과 의사거나 아니면 수많은 클리닉의 그 전문의는 아니시지만 성형수술을 잘 하시는 그런 원장님들도 이 수술을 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. 그럼 이 수술이 그러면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애로사항이 있을까? 수술 자체가 굉장히 시야가 안 좋습니다. 결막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이 안 보이는 그 동굴 같은 데서 지방을 효과적으로 넓은 포켓 아래에 포켓을 만들어서 이 붉어진 지방을 이렇게 재배치를 해야 되는데 그 과정 자체가 생각하는 것만큼 쉽게 되지 않습니다. 좀 볼륨이 많은, 지방이 많은 사람은 지방을 좀 소량 제거를 하고 조금 이렇게 좀 수술을 좀 쉽게 수월하게 하려고 이렇게 재배치하는 병원들도 의외로 많습니다. 그 지방을 제거하고 남아있는 그 느슨해진 그 격막 조직을 좀 tightening하게 해서 조금 그 막을 강화시키는 노력도 하는 병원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눈밑 지방을 재배치한다는 것은 그 격막이라는 조직을 이미 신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랑 같은 맥락이기 때문에 격막에 의존하는 성형보다는 재배치를 최대한 지방을 제거하지 않고 재배치에 충실하게 하는 게 더 좋은 결과를 낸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수술하는 당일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면서 지방이식을 동시에 하는 것을 권장하는 병원은 조금 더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눈밑지방 제거와 지방이식 하는 거를 조금 쉽게 표현하시는 병원은 제가 보기에는 그분이 진짜 눈밑지방 재배치로 많이 알려진 병원인지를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소비자가 알 수 있는 감별 포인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